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어떻게 하면 비율이 좋아 보일 수 있는지 이번 편을 마련을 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비율 좋아지는 법 이렇게 구글에 쳐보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남자 콘텐츠가 나와요. 그러니까 남자 패션 콘텐츠. 남자는 또 키가 중요하다 보니까 그분들 세계에서는 그래서 그 키를 어떻게든 하고 비율을 어떻게든 좋아 보이게 하려는 거에 너무 노력을 많이 하셨나 봐. 그래서 <laughs> 그런 영상이 정말 많은데 여자분들은 반대로 여자 비율 좋아지는 코디가 많이 없더라고요. 근데 뭐 누구 연예인 비율이 좋다 뭐 이런 얘기밖에 안 나오고, 기껏 하면 뭐 키작녀 코디법, 뭐 다리 좀 길어 보이는 거, 그리고 뭔가 느낌이 몸매 좋아지는 법, 뭐. 아, 그러니까 몸매가 좋아 보이는 법이 아니고 정말 그런 몸이 되는 것, 이런 콘텐츠밖에 없어갖고 아 뭔가 이게 비율을 조금 더 팁을 알려드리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래서 이번 편을 마련을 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바로 들어갈게요. 첫 번째, 기본적으로 상의는 짧게라는 룰이 있는데 제가 보기엔 반만 맞아요. 그러니까 짧은 건 짧게, 긴 건 길게가 맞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 말이 왜 나왔는지는 충분히 이해가 가는 게, 상의나 하의나 둘 다 스탠다드 길이, 스탠다드 핏일 경우에 상의를 짧게 가고 하의를 좀 약간 하이 웨이스트식으로 바지 경우에 이렇게 하면 맞는데, 근데 짧으면 짧게, 길면 길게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떤 디자인 영역이든 다 예, 약간 골든 룰 같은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걸 아예 하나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은 어, 이런 식으로 아예 지금 상의를 길게 갈 경우, 상의를 좀 크게 갈 경우 하의를 아예 짧게 가면 돼요. 길게, 짧게, 긴 건 더 길게, 오버핏이면 더 오버핏으로 가고 대신에 밑에 치마나 반바지를 훨씬 더 짧게로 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몸 자체가 어, 다 상의화 되거든요. 그러니까 상의, 통이 상의밖에 안 보이게 돼요. 그래서 상의 하의 구분이 안 가니까, 그러니까 비율이 좋아 보이는 이상한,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하의 실종 같은 것도 같은 룰이에요. 상의를 확 강조를 하는데 하의를 오히려 엄청 안 강조하고 이런 식으로 강약 조절을 잘 하면은 비율이 확실히 좋아 보입니다. 네. 그리고 어, 이게 반대로 된 게 그거죠. 아예 상의를 미친 듯이 짧게 했을 경우 오히려 하의가 좀 퍼지는 게 나은 거. 그러니까 요즘에 이런 식으로 셀럽 룩 엄청 많잖아요. 그러니까 크롭으로 확 가는 거예요. 그리고 대신에 바지는 와이드 핏 팍 퍼지는 거 쭉 길게 가주시고, 그렇게 되면 그것도 강약 조절. <laughs> 이것도 같은 논리에 의해서 아우터 같은 경우 어, 아예 숏 패딩이나 숏 코트로 가거나 아니면 아예 롱 코트 이런 식으로 가면 확실히 키가 커 보이거든요. 어떤 느낌이냐면 숏 코트로 해서 다리를 좀 보여주거나 아니면 롱 코트로 가면은 사람 자체가 이렇게 길쭉해 보이는 느낌을 살릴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그것도 길면 길게, 짧으면 짧게, 네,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하나 더, 하나 더, 너무 여기서 많이 할 시간을 할애하고 있다. 실은 반바지 같은 경우 애매한 길이 반바지 최악입니다. 가장 키가 작아 보이는 핏이 나와요. 그리고 반바지로 가실 경우 아예 짧으면 핫팬츠로 확 올라가시든가 아니면 밑에 확 내려오시든가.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둥겅둥겅을 피해라. <laughs> 이게 약간 말장난 같은데 둥겅둥겅이란 게 제가 이렇게 일어섰을 때, 자, 한 번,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컬러에 의해서 몸이 이렇게 분할이 돼요. 그러면은 같은 색상으로 최대한 입어주시는 거, 최소한 tone and tone으로 좀 맞춰주시는 거. 그래서 왜 남자분들 all black 엄청 자주 입으시잖아요. 그게, 그게 all black으로 온몸을 다 블랙화 하면은 이게 당연히 길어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 컬러 이렇게 동강동강 분할이 안 되니까. 별 팁 아닌 팁이지만 자신 없으시면 그냥 세트로 통으로 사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팁이에요. 예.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다 맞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은 제일 좋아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단색 아무 무늬 없는 원피스예요. 그러니까 뭔가 원피스 하면 여러분들이 샤랄라 원피스 이런 것만 생각을 하시는데 그런 거 말고 장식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고 대신에 단색인데 쭉 이렇게 빠지는 거. 그렇게 되면 어, 사람 자체가 그 통이 돼요. 그 컬러 때문에. 네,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신발, 신발 컬러. 신발 컬러 같은 경우 딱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화이트, 블랙, 누드 톤. 화이트랑 누드 이렇게 같이 묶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화이트는 이게 색깔이 약간 팽창하는 느낌이라서 어, 화이트 하이힐 보면 그거는 피팅 모델들이 무조건 필수품으로 갖고 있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피팅 모델 플러스 가끔 프로필 사진 찍을 때 보면은 거기에 일부러 누드톤이랑 화이트 하이힐은 무조건 챙겨놔요. 그게 왜냐면 다리가 거기 붙어서 이렇게 통으로, 아, 그러니까 구두에서 둥겅둥겅이 안 잘리니까 다리 자체가 정말 길어 보이는. 근데 이게 또 힐 이러면 엄청 부담스러우시잖아요. 그러니까 힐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런 신발이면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화이트 워커를 제가 요즘에 열심히 또 신고 다녔는데 그 이유가 같은 이유예요. 그러니까 뭔가 저것도 약간 짧으면 짧으면 길면 길게 해갖고 원피스, 저 원래 원피스예요. 근데 원피스는 셔츠처럼 입은 건데, 그리고 일부러 엄청 짧은 달, 돌비, dolphin 팬츠 이렇게 입히고 이래갖고 아예 약간 하이 실종식으로 딱 가고. 근데 여러분 만약 저게 부츠가 어, 블랙, 블루, 레드 막 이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 셔츠에서 한번 둥겅, 하이 쪽에서 한번 둥겅, 하이랑 부츠 사이에 그 틈, 살색 한번 둥겅, 그리고 부츠 색상 둥겅, 이렇게 네 번 둥겅 둥겅이 나요. 그래서 <laughs> 좀 위험하니까 컬러 컨트롤 정말 잘 하셔야 돼요. 예. 블랙을 하나 더 추가한 이유는 기본적으로 블랙 진이나 블랙 팬츠나 블, 어, 웬만한 옷장 열어보시면 다 블랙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 색상 맞췄을 때 블랙이 나왔을 때 제일 이쁜 그게 나오니까 추가를 한 거고, 그리고 이건 있어요. all black의 파워. <laughs> 진짜 사람 자체가 길어 보이고 비율 좋아 보이는 건 있어서. 네, 그리고 아 부츠 같은 경우는 그리고 기장이 thigh high가 엄청 또 이렇게 다리 길어 보이는 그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하는데 요즘에 장식적인 부츠는 좀 짧아 보여요. 그러니까 막 일부러 주름을 주고 이러는 거는 화려하긴 한데 조금 짧아 보일 수 있다는 거 조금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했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패션 아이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